이강진 변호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오피스텔 공급계약 관련해서 청약 철회가 가능한지 관련한 판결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고는 매수인이었고 피고는 매도인 분양 시행사였습니다. 피고 이는 위탁자였고 피고 삼은 대출은행이었습니다. 이십이 년도에 카카오톡 전화로 분양 권유를 했고 당일날 공급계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경기도 양주에 있었고 팔억 육천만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칠월 오일에 다음해 칠월 오일에 중도금 대출 약정을 했습니다. 그 이후에 이십사 년도에 이르러 가지고 방문판매법상 청약 철회 의사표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대금 반환 청구 소송을 제기를 했습니다. 계약 상세 내용을 보면 기본 공급 금액이 팔억이었고 계약금, 중도금, 잔금으로 돼 있었고 또 옵션 금액까지 있었습니다. 중도금 대출은 약 절반 정도를 피고 뒤로부터 했습니다. 이게 문제된 것은 방문 판매 등에 관한 법률에서는 제팔 조 청약 철회와 관련해서는 계약서를 받은 날로부터 십사 일, 다만 그 계약서를 받은 날보다 재화 등이 늦게 공급된 경우에는 재화 등을 공급받거나 공급이 시작된 날로부터 십사 일이다 라고 해서 해당 건에 있어서는 계약서는 받았지만 계약서를 받은 날보다 재화 등이 높고 공급이 늦게 되기 때문에 계약만 해두고 실제 공급 시점은 잔금까지 치르고 난 이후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기간이 도과하지 않았다라고 하면서 청약 철회를 했습니다. 이러한 조항을 둔 취지는 전화 권유 판매자의 공격적인 판매 행위로 인해서 계약 체결의 준비가 없는 상태에서 충분한 고려를 하지 않고 그리고 시장 조사를 해볼 기회 없이 긴요하지 않은 상품이나 용역을 구입하는 위험으로부터 소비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소비자에게 일정 기간 숙려 또는 재고 기간을 부여함에 그 취지가 있습니다. 원고 주장은 분양 직원으로부터 카카오톡과 전화를 통해서 분양 권유를 받았고 방문 판매법상 전화 권유 판매에 해당한다 라고 해서 계약서에 청약 철회 관련 내용이 기재되어 있지 않고 법률 상담 후에 비로소 청약 철회권을 인지했다 라고 하면서 이십사 년 팔월에 이르러서야 이십이 년도에 계약을 했는데 이십사 년도에 이르러서야 내용증명으로 청약 철회 의사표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중도금 대출을 한 D은행에 대해서는 공급계약에 중도금 무이자 대출 알선이 포함되어 있고 대출약정과 공급계약은 불가분 관계로 돼 있으므로 공급계약 철회 시에 대출약정도 함께 해소된다 라고 하면서 대출 채무가 없다라는 부분들 함께 청구를 했습니다. 법원은 방문판매법상 전화권유 판매에 해당하는지 여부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전화권유 판매는 전화를 이용하거나 아니면 전화회선 등을 유도해서 바-, 재화를 판매하는 것이다 라고 하면서 통상 부동산은 고액 거래이기 때문에 충분한 조사나 검토를 거쳐서 결정하는 것이 일반적이다. 고가이지만 해당 사안의 경우에 있어서는 하루 만에 바로 결정을 했지만 고가라는 점에 있어서 나름대로 짧은 기간이라 하더라도 나름대로 그 조사나 검토를 거쳐서 결정을 했을 것이고 방문 판매 입법 취지 한도 내에서 제한적으로 했을 필요가 있다라는 것으로서, 해당 사건에 있어서는 단순한 정보 제공에 해당할 뿐이지 청약 유인 수준까지 이른 것은 아니다 라고 보았습니다. 그 근거로서 하나 또 들고 있는 것이 방문 판매업, 방문판매법 시행규칙에 보면 방문판매업 신고서에는 취급 품목이 나와 있는데 건강기능식품이라든지 화장품, 도서, 자동차 용품이라든지 의류 이런 것 같이 주로 동산이 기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을 하는 것과는 구분이 되고, 애초에 이러한 품목 자체들은 금액이 상대적으로 낮다 보니까 전화 권유에 따라서 쉽사리 결정할 수 있다라는 점에 있어서 이러한 전화 권유에 따른 부분을 십사 일 이내에 철회할 수 있도록 기간을 둔 것이다 라고 보았습니다. 원고 같은 경우는 홍보 동영상이나 계약금 오천만 원, 내 집 마련, 전매 무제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카카오톡 메시지 내용을 받았는데, 카카오톡에는 구체적인 계약 내용은 포함되어 있지 않았고 모델하우스 방문 후에 계약을 판단하라는 단순한 권유에 불과하다라고 해서 청약의 유인까지는 되지 않았다라고 보는 것인데, 이 청약이 되려고 하면 계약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이 필요한데 이것이 또 매우 구체적이어야 되냐, 그런 것은 아니지만 기본적인 금액이라든지 매매 목적물, 그리고 지급 시기, 어떻게 보면 비슷하다고 볼 수 있는 것이 이제 가계약과 관련해서 이것이 가계약이냐 아니면 계약이냐 라고 하면서 다퉈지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러한 계약으로 인정이 되려고 한다면 금액이라든지 매매 목적물, 지급 시기가 특정이 되어 있어야 하고, 이러한 부분을 특정을 해서 이야기를 해야지 청약에 해당하는 유인이다 라고 보았기 때문에 팔억 육천만 원에 대한 계약의 구체적인 교섭이 개시되지 않았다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판결은 결국 청구가 전부 기각되었습니다. 전화권유 판매에 해당을 하지 않는다라는 것이고, 그에 따라서 청약 철회권도 행사가 불가능하다. 오히려 시행사인 피고 B가 반소를 청구했는데 그것이 전부 인용이 돼서 나머지 미지급한, 미지급한 금액에 대해서 인용이 되었고, 공급금액, 원금에 더해서 이자까지, 연체이자까지 모두 포함해서 지급을 해라 라는 결정이 났고, 미지급 금액과 공급 금액, 연체료를 포함해서 삼억 육천만 원이고, 대위변제 중도금 대출이자 이억 사천만 원을 합한 사억을 지급해라 라는 판결이 이루어졌습니다. 물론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도 청약 철회권이 인정이 되는 경우들이 있기는 있었습니다. 철회가 인정이 되는 경우들도 있었는데 해당 건에 있어서는 인정이 되지 않았던 부분들 관련해 가지고는 기간 자체도 이미 벌써 이 년이나 넘었던 부분들도 주요하게 작용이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만 어쨌든 이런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 가격이 오르고 내림에 따라서 내렸을 경우에 철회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많고 한데, 인터넷에는 청약이 마치 어렵지 않다라는 식으로 전화 권유를 받았으면 충분히 가능하다는 식으로 이야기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렇지 않다는 사례를 충분히 인지를 하셔야 될 것 같고, 특히나 십사 일이 지났다거나 그리고 금액이 높은 뭐 부동산 특성이라든지 이러한 부분들을 봤을 때 청약 철회권이 당연히 적용되는 것은 아니다라는 점에 있어서 주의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화권유 판매가 제한적으로 해석될 수, 단순한 홍보라든지 구체적인 계약 조건, 청약 유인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다 만족을 해야 되는 것인데, 결국에는 뭐 특정 동호수라든지 이런 부분들까지 해서 금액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구체적으로 나와 있다 하면 또 다르게 볼 수도 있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제한적으로 해석될 수 있다는 점에 있어서 주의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 같이 큰 금액을 지출하는 경우에 있어서는 신중하게 검토를 하셔야 되겠고, 사업자들 같은 경우도 홍보에 있어서도 이러한 부분들을 주의하고, 특히 분양 상담사라든지 이러한 사람들에게 교육에 있어 교육을 함에 있어서 철회가 인정된 사례들을 충분히 해서 홍보가 적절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고, 그렇게 해야지 소비자나 사업자 모두에게 피해가 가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이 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